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축복의 역사에서 3만 국제합동 축복 결혼식은 10번째 축복의 고개를 넘음으로 말미암아서 종적 축복식에서 횡적 축복식으로 축복의 세계화의 막을 열게 되었습니다. 금년에 축복 29주년을 맞이한 3만 가정회는 축복의 세계화라는 DNA를 가지고 태어난 2세 축복 자녀들이 축복의 세계화를 넘어서 축복의 천주화를 이루어 간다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오늘 3만 축복가정의 총회를 맞이하여서 우리 송한덕 회장님을 중심으로 하늘 앞에 큰 영광을 올리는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가정에 성리하신 천지인 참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천운 천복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